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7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9시 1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웨이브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일정까지, 내일 저녁에 있을 일정까지 함께 살펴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좀 내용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물론 지금 이전에 웨이브에서 이 USDN stable coin과의 연동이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업비트나 거래소 측에서 아직 확실히 받아들여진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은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웨이브 CEO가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을 철회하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XTN에 더욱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XTN 9USDN인데 이거 이미 depegging 된 지 꽤 됐고 지금 보세요. 완전히 멸망 직전입니다. 1달러는커녕 지금 엄청나게 가격이 하락하면서 이 pegging에 대한 생각조차를 못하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이 스테이블 코인이 존재하는 이유가 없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못하다라는 거고, 웨이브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이걸 지금 뭔가 드라마틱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게 만약에 뭐 상폐 결정이 된다, 아니면은 상폐가 철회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준다면 상폐 빔이든 철회로 인한 반등이든 뭔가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제시가 되어야 뭔가 추가 매수도 하고 뭐도 하고 할 텐데, 지금까지는 이걸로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오는 내용들 확인하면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손해에 대한 어느 정도 상쇄시키는 효과를 우리가 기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단타라고 단기장 깔아뒀어요. 단기 트레이딩 충분히 꾸준히 하면서 수익 챙기면 만약에 웨이브로 손해보고 계시거나 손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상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기 반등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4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49분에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9시 56분에 폴리메시 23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400원이고 약 73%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차 기준선 280원 라인, 여기 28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2차 기준선까지 약 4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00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73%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상장 폐지가 된다 안 된다 이거 가지고 좀 논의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것이든 결정이 되기를 기다려야 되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상폐가 결정이 돼요. 그러면 충분히 상폐빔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대응하시면 되고, 만약에 유의가 해지가 돼요. 그럼 이건 뭐 대응할 것도 없죠. 당연히 이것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나왔던 하락분을 모두 반납하는 상승이 나와줄 테니까 지금은 우리가 뭔가 애매한 자리에서 뭐 추가 매수를 하거나 신규 매수를 하거나 이런 대응보다는 앞으로 나오는 내용들을 살피면서 다른 쪽으로 지금 기회비용을 놓치지 않은 쪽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 내일 밤 일정 살펴보기 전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웨이브 관련해서 당연히 대응 전략들 다 잡아드릴 거예요. 올라오는 속보들이나 상장 폐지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어떤 그런 공시나 내용들 올라오는 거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다 올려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웬만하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미리 말씀드려요. 잠시 후 진입한다고. 그리고 이렇게 코인명 진입가 비중 손절가 드리면서 매수 신호 다 드리고, 당연히 팔아야 될 때 매도 신호도 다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매도 신호 드리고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면 이렇게 직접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고 수익 잘 봤다, 감사하다 인사도 해주시면서 매일매일 단기 트레이딩으로 수익 쓸어 담고 있어요. 자, 어제였어요. 어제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도 이렇게 수익 다 챙겨갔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일 밤 9시 반, 9시 반에 바로 개인 소비 지출 발표 있어요. PCE라고 하죠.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서 중요하고 관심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5월 달에 금리 인상 있어요. 금리 인상 전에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연준에 대한 금리 인상 스탠스를 미리부터 좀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그런 일정이 코앞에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정에 따라서 당연히 시장의 방향성이 확인이 될 것이고, 이 방향성에 따라서 모든 코인들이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매수 타점, 손절가, 보유기간, 목표가 같은 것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이거 다 브리핑 드릴 거예요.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분명히 분명히 여러분들 좋은 기회 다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웨이브 때문에 큰 손해를 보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적극적으로 해나가면서 손실 만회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웨이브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